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돌아왔습니다. 제가 오늘 한 물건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 이게 뭐냐면 앨범인데 이렇게 생겼어요. 귀엽죠? 이거랑 제가 이천이십 년도 다결이가 없어서 한 개 더 샀어요. 마음에 품고 있을게요. 여러분 곁에. 그리고 마지막 슬라임까지. 그리고 제가 한 개 보여드리자면 예전 거는 제가 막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이렇게 예쁘게도 꾸며놨네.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요. 이것도 예쁘죠? 네, 오늘 꾸미는 영상까지 찍으면 좋은데 제가 오늘 친구가 와서 그러지 못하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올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 송주의 일상 여러분. 안녕.